자, 자성에 대해서 할 거야. 자, 자성은 뭐냐면 말 그대로 자기장의 어떤 성질, 그런 자성 얘기하는 건데, 우리가 이제 원래, 원래는 자석이 아닌데 자석이 되는 그, 그 과정, 어떤 변화, 이걸 자화된다라고 얘기해. 그걸 다른 말로 자기화라고 말하기도 한다. 그러면 자화가 되는 건 그냥 얘가 아무렇지도 않게 갑자기 자석으로 뿅 하고 되는 게 아니라 어떤 변화가 있어야 돼, 주변에. 어떤 변화냐면 자기장이 있어야 돼. 외부적인 자기장이 있어야지만 자기화가 생겨. 가만히 있어 생기는 거 아니야. 그래서 외부 자기장의 영향으로 원자 자석들이 일정한 방향으로 정렬되는 현상인데, 여기서 말하는 원자 자석은 뭐냐면 그 물질이 가지고 있는 그 원자 하나하나가 자석의 성질을 띠고 있다는 얘기야. 그걸 우리가 원자 자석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다. 이해가시죠? 자, 그러면 어찌 됐든 간에 자성이란 얘기는 물질이 자석에 반응하는 성질이다. 왜? 물질이 자석이 된 거니까. 당연한 거죠. 이건 너무 당연한 거라서 굳이 할 필요 없고. 그러면 자석이 되는 그 정도가, 정도, 즉 자기화 정도에 따라서 강자성, 상자성, 반자성 이렇게 우리가 구분을 할 거고, 당연히 이 구분하는 거가 특징들이 뭔지를 뒤에서 배울 거고, 이런 것들을 자성을 띠고 있는 물체, 자성체라고 한다. 그러면 자성의 원인은 두 가지로 우리가 설명이 가능한데요. 원자자석이라고 말한 거 있었잖아, 맞죠? 그럼 원자 안에는 뭐가 있어요? 전자가 있습니다. 전자가. 전자의 움직임 때문에 자성이 되는 거 알겠어요? 자, 먼저 보겠습니다. 전자가 무슨 운동을 한다? 궤도. 뭐라고?
궤도.
궤도. 자, 보게 되면은 궤도란 얘기는 뭐냐면 지금 전자가 이렇게 돌고 있다고 하자. 쟤는 지금 이쪽 모양이네요. 전자가 이쪽 방향으로 돌고 있어. 빙글빙글, 그러니까 빙글빙글빙글 돌고 있어. 그러면 우리는 이거 손가락으로 해야 돼. 요걸로 맞아? 그러면 전류 방향이 중요하잖아. 전류 방향. 전자가 움직이면 전류가 생기잖아요. 맞습니까? 그래서 전류 방향을 채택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 전자의 방향과 전류 방향은 반대인 건 아시죠? 주황 색깔이 전류 방향이 알겠어? 그럼 얘가 지금 전류 방향이란 얘기는 너네가 봤을 때 뚫고 나오는 거야. 이해갔어요? 그러면 이렇게 감아야지. 전류 방향 맞춰가지고 이렇게 감아서 돌고 있으니까. 맞습니까? 이렇게 감으면 내 엄지가 어디 가리켜? 아래를 가리키기 때문에 N극이 되고 S극이 되기 때문에 이 원자 자석이 밑에 N극, 위에 S극이 돼버리는 거야. 이게 자화된다라는 얘기인 거야. 원자 하나가 가지고 있는 전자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스핀을 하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겁니다. 이해갔습니까? 자, 그런데 이것도 뿐만 아니라요. 전자 자체가 스핀을 하는 걸 합니다. 이거는 지구로 본다면, 우주로 본다면 공전, 자전, 알겠어? 전자가 이렇게 빙글빙글 돌기도 합니다. 아시겠어요? 지금 얘가 그림상으로 봤을 때는 뭐 그건 중요하지 않은데요. 뭐 이렇게 돈다라고 가정을 해보자. 전자가. 그러면 전류 방향은 반대 방향인 거니까, 맞지? 똑같이 이렇게 감아지니까 아래쪽에 N극이 됩니다. 알겠어요? 이렇게 전자의 궤도 운동과 전자의 스핀 운동에 의해서 우리가 N극과 S극이 나타내지기 때문에 이걸 원자 전, 전자 자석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전자의 움직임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이해가 안 가. 근데 대부분은 보여? 매우 작거나 영이라고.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얘네 자체만으로는 우리가 원자 자석으로서 뭐 N극과 S극을 만들 수 없다고. 그럼 뭐가 있어야 돼? 외부 자기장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뭐가 있어야 된다고? 외부 자기장이 있어야 원자 자석으로서 자석 자화가 될 수 있다는 얘기야. 스스로는 안 된다고. 알겠어요? 너무 작거나 영이기 때문에. 이해 가시죠? 자, 자성체 세 가지를 배울 겁니다. 자화되는 거에 따라서 강자성체, 상자성체, 반자성체 요 세 가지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강자성체하고 음, 그 다음에 상자성체 이 두 가지만 좀 알았으면 좋겠어. 먼저. 알겠어? 왜냐하면 저 두 가지를 먼저 알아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강한 거와 약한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강자성체는 외부 자기장의 자기자화 반응이 강한 자성체야, 말 그대로. 그리고 얘는 순간적으로 그 자, 외부 자기장을 제거를 하게 되면은 굉장히 오랜 동안 자석의 성질을 띠고 있어요. 그게 강자성체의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원자 내에 짝을 이루지 않은 뭐가 많다? 전자들이 많다. 그러니까 뭔가 짝을 이루지 않는 전자가 많다는 얘기는 무슨 개소리일까요? 전자 방향이 원래 반대로 들어가는 건 아시죠? 근데 이게 짝꿍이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러면 얘는 전자가 위쪽을 향할 거고 얘는 아래쪽을 향한다면 각자 전자가 스핀을 하거나 궤도 운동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그럼 자기장의 방향이 서로 상쇄가 되기 때문에 자체적으로는 우리가 아무래도 짝꿍을 짓는 자석, 전자가 많을수록은 이렇게 뭐 강자성체나 이렇게 될 수가 없어요. 이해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강자성체는 말 그대로 자화가 많이 잘 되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원자 내에 짝을 이루지 않는 전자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음. 그런데 상자성체는 외부 자기장의 자기장 반응이 얘보다 좀 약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얘네는 반대로 얘보다는 짝을 이루지 않은 전자들이 좀 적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그렇다. 있기는 하는데 좀 얘보단 적다라는 얘기야. 기준이 좀 얘 기준으로 봤을 때. 자, 그러면 철과 니켈, 코발트가 강자성체, 그 다음에 상자성체, 종이, 알루미늄, 나트륨, 얘 종이도 자석이 될 수 있다는 얘기야, 순간적으로. 근데 그 차이, 그 크기는 별로 차이가 안 나요. 우리가 느낄 수 없어요. 알겠습니까? 자, 근데 반자성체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얘는 뭐냐면 반대 방향으로 자기화가 되는 거야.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외부 자기장의 같은 방향과 외부 자기장의 반대 방향인데, 강자성체하고 상자성체는 외부 자기장하고 같은 방향이고요. 그 다음에 반자성체는 외부 자기장과 반대 방향이에요. 이게 무슨 개소리냐면 이게 애들이 잘 못 알아쳐먹어. 오케이? 자, 자성이 아직 안 된 상황이거든요. 이거 지금 현재. 오케이? 이것도 현재 안 된 상황에 두 개만 할게요. 내가 만약에 외부 자기장으로 N극과 S극 이렇게 갖다 놨고, 이렇게 N극과 S극을 갖다 이렇게 외부 자기장 갖다 내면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같은 방향으로 자기화가 된다는 얘기는 N극이 외부 자기장을 한번 봤을 때 왼쪽이 N극이고 오른쪽이 S지? 그 방향에 맞춰서 된다는 얘기라고. 같은 방향이지. 이해가요? 그럼 얘는 서로 잡아 당겨요, 안 당겨요? 당기겠지. 알아들어? 서로 외부 자기장하고 같은 방향으로 자기화가 되면 서로 당길 수밖에 없다고. 이거 맞춰서 되는 거니까. 근데 얘는 반대 방향이라고. 알겠어? 간다. 반대 방향 하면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서로 밀어 안 밀어? 밀어낸다고. 이해가요? 그래서 지금 강자성체와 상자성체는 외부 자기장하고 같은 방향이기 때문에 서로 잡아 당기는 성질이 있겠지만, 반자성체는요, 외부 자기장하고 반대 방향이기 때문에 서로 밀어내는 척력이 발생하는, 이해갔습니까? 그런 게 발생한다는 얘기야. 그래서 구리나 금이나 뭐 유리나 수소나 탄소나 이런 물 같은 것들이 어찌됐든 간에 반자성체에 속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척력이 발생할 겁니다. 자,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모두 짝을 이루었기 때문에 어, 전자의 운동에 의한 자기장이 완전히 상쇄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요거는 조금 이제 외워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런 것들. 알겠죠? 이거는 좀 밑줄 그어서 좀 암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보시고요. 자, 보면은 네오디뮴 자석을 가까이 하게 되면 어떻게 될 것이냐. 자석에 강하게 끌려오는 물질은 클립이에요. 클립은 강자성체에 속하기 때문에 끌려옵니다. 근데 약하게 끌려오는 거는 종이나 알루미늄, 이거는 상자성체. 이거 다 끌려오는 거 보여? 느껴져 안 느껴져? 느껴지죠? 근데 밀려나는 새끼는 어떤 새끼야? 반자성체라고. 알겠어? 내가 말했잖아. 그래서 같은 방향이다 반대 방향이다, 이것 때문에 그래.
잡아당기고 밀어낸다. 알겠습니까? 밀어내는 거는 구리나 유리막대. 알겠죠? 그러면 워, 그 원자자석들의 특징들을 볼게요. 지금 이게 강자성체고 상자성체고 반자성체야. 내가 말 아까 밑줄을 한 거 있었지. 반자성체는 원자 내에 전자들이 전부 다 짝을 이루기 때문에 상쇄된다고 했었죠? 그러니까 지금 얘네랑 얘네랑 완전 다르잖아. 상쇄돼가지고 아예 이렇게 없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자성이 없어, 아예. 없는 상태야. 요 새끼 없는 상태라고. 알겠어요? 자, 그러면 강자성체하고 지금 상자성체 보입니까? 얘네들은 똑같아. 똑같은 상태라고. 알겠습니까? 근데 외부 자기장을 가하게 되면은 외부 자기장의 방향을 보여? 여기가 N극이고 여기 S극이라는 얘기야. 근데 똑같아, 달라? 뭐 거의 똑같죠? 얘도 거의 뭐 비슷하긴 하는데. 음... 오케이. 일단은 여기까지는 아시겠죠? 음. 그리고 상자성체도 우리가 똑같다고 아까 하긴 했죠? 똑같다고 했었죠? 반자성체만 반대라고 했으니까. 맞죠? 이해가시죠? 음, 네, 똑같고. 자, 그런데 차이가 여기서 차이나. 원래 굉장히 무질서하게 돌아다니고 있었다가 외부 자기장을 갖다 대게 되면은 외부 자기장과 똑같은 상황으로 바뀔 거니까 질서 정연하게 되기는 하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강하게 됐고 약하게 됐대. 근데 사실 나는 구분이 안 가. 그림을 이따구로 그려놨으니까 구분이 안 가. 약간 랜덤으로 몇 가지 이게 상자성체가 약하게 자기가 됐다고 한다면 나 같으면 그림을 그리면 뭐 약간 뒤틀려져 있는 거 몇 개 한번 그려놓을 것 같은데 얘 그냥 컨트롤 C 컨트롤 V 하는 것 같아 지금 느낌이. 이걸로 난 구분이 안 가거든. 그래서 별로 그림 마음에 안 들어. 알겠어요? 질서정연하게 하는 정도가 강자성체냐 상자성체냐 이렇게 구분을 하거든요. 얘도 마찬가지고. 알겠습니까? 근데 얘는 차이가 뭐야? N극과 S극인데 봐봐. 반대지? 반대 방향이라고. 그래서 반자성체야. 알겠어요? 이, 이해 가시죠? 음. 자, 근데 결국에는 자기장을 다 제거를 한번 해봤어. 그러면 강자성체는 그대로 유지가 되거든? 봐봐. 질서 정연하게 그대로 유지가 돼. 그러니까 영구자석의 원리, 영구자석이 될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런데 얘 봐봐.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가, 돌아갔지? 상쇄가 돼서 그래. 이해했어요? 얘도 다시 원래대로 돌아갔지? 그래서 유일하게 외부 자기장을 제거했을 때 유지를 하는 건 강자성체밖에 없어. 알겠어? 이거 반드시 분리해서 니네가 암기를 좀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알겠죠? 자, 강자성체 이용을 한번 보고 상자성체, 반자성체 이용을 다 같이 볼 건데, 강자성체는 전자석, 고무자석, 액체자석, 하드디스크 한 네 가지 정도만 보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후다닥 볼게요. 전자석은 이미 우리가 솔레노이드 내부에다가 강자성체 넣어가지고 강이 자, 강한 자기장 만들어서 자석으로 우리가 사용을 하는 걸 알려드렸잖아요. 맞죠? 고무자석 있죠? 고무자석은 뭐냐면 강자성체 분말 있지, 가루야. 그 가루를 같이 넣어서 고무화가 만드는 거야.
우리 네 냉장고에 붙이는 거 있잖아. 그 고무잖아. 그 고무를 어떻게 만드냐면 고무 성분하고 강자성체를 가루로 만든 걸 섞어. 그래서 굳힌 거야. 그게 고무자석이야. 그래서 고무자석 만드는 거 어렵지 않거든? 그렇게 해서 만든 거야. 그러니까 아무래도 여러 방향으로 자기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하게 이거 냉장고에 딱 붙을 수 있는 거야. 강자성체 특징이 있겠지. 가루로 만들었으니까. 액체 자석도 마찬가지야. 여기도 강자석 분말을 액체 속에다가 넣어서 처리를 한 거야. 액체 자석이라고 해요. 음. 그래서 뭐 자석 잉크, 뭐 의료기구, 뭐 스피커 출력 조절 이렇게 하는데 잉크하고 섞어서도 만들 수 있어. 그러면 그 잉크, 잉크라는 그 염료 자체 있잖아, 색깔. 그 색깔이 자석의 성질을 띠고 있기 때문에 원하는 곳에 붙을 수가 있대. 그러면 거기가 잉크가 딱 묻는 거지. 이해하세요? 음, 다 그렇게 만들어. 잉크 다 그래. 그런 거야. 하드디스크는 이제 이것도 워낙 유명하거든? 그, 아, 이거 뭐라 설명해야 돼? 그, 우리가 데이터를 저장을 하게 되면은 요만한 길에 N극, S극, S극, N극 막 이런 식으로 다다다다 N극, S극이 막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패턴을 저장을 하는 거야. 그 패턴을 우리가 분석을 하면 되는, 되면은 여기 저장되어 있는 정보를 뽑을 수 있는 거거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드디스크에 저장을 하는 거야. 그래서 하드디스크에다가 자석을 슉 훑으면 얘네가 다 같은 방향으로 다 바뀌어버려. 그러면은 패턴이 분석이 되겠어? 안 되겠지? 그래서 다 정보가 다 날아가는 거지. 그래서 하드디스크 뒤에 뭐 들고 다니면 안 되잖아. 자석이 좀 닿으면 문제가 생겨. 모든 패턴은 N극과 S극의 패턴을 분석하는 거야. 정보가 그래. 우리 배웠잖아. 뉴클레오타이드에서 염기 있잖아. 아데닌, 구아닌, 사토신. 이것도 패턴으로 분석을 하잖아. 똑같아. 모든 거 다 패턴이야. 알겠죠? 암호화돼서 기록을 시킨다. 자, 상자성체는 마찬가지로 땡기는 건데 좀 약하게 땡기는 거죠. 반자성체는 밀어내는 거죠. 그래서 상자성체는 뭐 액체산소가 두 개 붙잡혀 있게 된다. 그러니까 N극과 S 있는데 액체산소 떨어뜨리게 되면은 여기에 딱 액체산소가 붙어 있다. 떨어지지 않고요. 반자성체는 밀어내는 특징이잖아. 그래서 밀어내는 거 유명하죠? 초전도체. 아시겠죠? 자, 볼게요. 자, 자성의 원인은 원자 핵이 움직이는 거 아니죠? 전자죠. 대부분의 물질은 강자성은 아니죠. 알죠? 자, 물질 내부에서 원자 하나하나는 어, 물질 내부에서 원자 하나는 자석과 같은 역할을 한다. 그걸 원자 자석이라고 얘기했던 거죠. 음, 맞고요. 이 번. 전자가 움직이죠? 전류 방향은 이제 전자의 반대 방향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시계 방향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전, 자기장의 방향은 종이면의 수직면 어떻게 될 것이냐?
들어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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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는 방향이다. 자, 삼 번. 자, 강자성체, 상자성체, 반자성체 암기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자, 강하게 강, 약하게 상, 반대 됐죠? 사 번. 어떤 자성체가 외부에 놓았을 때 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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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대요. 이 자성체에는 자기구역이 없다. 어쨌든 얘기 쓰는 건데요. 외부 자기장이 지금 여기 N극이고 S극인데 같은 방향이기 때문에 후보는 강자성체하고 상자성체 이거 두 개 중에 하나가 되겠죠? 자, 근데 이 자성체에는 자기구역이 없다라고 한 거면은 어, 뭐라고 할까요? 상이라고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자, 오 번. 하, 네오디뮴 자석에다가 지금 유리막대 했어요. 맞죠? 근데 유리막대가 어떻게 됐대요? 약하게 밀렸대요. 그럼 얘 백 퍼센트 반자성체지. 이해했어요? 그래서 반자성체를 찾아야 돼요. 근데 이거 어쩔 수 없어. 반자성체를 찾아야 돼. 구리가 일단 반자성체. 맞습니까? 이거는 나도 외우질 않아가지고. 음. 종이는 상자성체. 알죠? 상자 맞죠? 물, 물도 상자성체였던 것 같은데? 맞니? 아니? 이거 저거야? 어, 반자성체. 이거 어쩔 수 없어. 외워야 돼. 알루미늄 뭐야? 상자성체. 이거 어쨌든 반자성체는 아니야. 맞죠? 그래서 정답은 두 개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육 번은 보자마자 반자성체. 강자성은 아니죠. 반자성이죠. 이 번 초전도체 내부에 외부 자기장과 반대인 거. 완벽하죠. 자, 그러면 일 번 A, B 나왔습니다. 강자성체 반상스테. 자, 그 다음에 이거 X하고 Y죠. 아우, X는 N극! 그 다음에 Y는 S극으로 보시고, 자기장을 가했을 때 에이비가 자석의 X로부터 받는 거, X가 뭔데? X가 N극이네. 아우, 헷갈려 죽겠어. 근데 A는 강자성체니까 뭐해? 서로 땡기겠고, 땡기는 거니까 뭐야? 인력이죠? 그리고 아, 그래서 진짜 아유, 저, 그래서 인천이라고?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척이잖아.
네.
사 번 A는 원자 내에 짝을 괜히 지었네, 씨. A는 강자성체이기 때문에 짝을 이루지 않은 전자들이 좀 많은 편이고요. B는 반자성체니까 짝을 이루지 않는 전자가 없지, 아예. 적다고 말하면 안 돼요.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좀 애매하긴 하죠. A는 외부 자기장을 가하지 않아도 자석의 효과가 나타난다. 에? 잠깐만요. 아니죠. 무슨 소리 하고 있어. 맞죠? 자, B는 전자석... 에? 뭔 소리 하고 있어요? 초전도체는 반자성체니까 B와 같은 거 맞죠?
자, 상자성 그 다음에 강자성 막대가 있습니다. 외부 자기장의 반대냐? 아, 얘 같은 방향이네 전부 다, 맞지? 같은 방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전류를 흘렀습니다. 전류 방향 존재하고요. 그러면 이제 가야겠지? 음. 준비됐죠? 외부 자기장에 맞춰서 쓰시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그냥 맞춰서 했던 거야, 원래는. 그래서 얘는 이렇게 말려서 들어가기 때문에 그 N극이 이쪽으로 향하고 있는 걸 그대로 고스란히 받아칠 거라고. 알겠어요? 됐습니까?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올라올 거니까 얘도 이런 식으로 상자성체니까 반자성체가 아니잖아. 만약에 이 새끼가 반자성체면은 여기 S극 되고 N극이 돼버리는 거야. 반대로 된다고. 저 우리가 지금 쓴 거는 전류에 의한 자기장을 쓴 거고 그거를 이제 그대로 같은 방향으로 하니까 그냥 쓴 거라고 우리는. 이해갔습니까? 여태껏 했던 게. 자, 두 막대는 인력이 작용한다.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A에서 자기장 방향은 왼쪽이다. 오른쪽 방향으로 자기장 방향을 설계를 해 주셔야 되고요. S를 열었다면 열어가지고 전류가 흐르지 않게 했다. 그러면 상자성 막대는 아무런 자석을 띠지 않을 거겠지만 강자성 막대는 그대로 유지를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두 막대는 척력이 작용하지. 자, 여기서 중요한 얘기 있죠. 자, 전류를 끊어버렸어. 끊었어. 그러면 상자성 막대는 당연히 해지가 될 거야. 저 성질을 잃어버릴 거야. 하지만 이 새끼가 살아있잖아. 이 새끼가 살아있으니까 이 새끼가 외부 자기장으로 얘한테 영향을 주겠다고. 알겠어요? 그러니까 그대로 유지를 하겠지. 이해갔어요? 안타깝게도 제가 남아있어서 그걸 외부 자기장으로 상자성 막대가 다시 한 번 더 저렇게 자성을 띠게 되겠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척력이 작용하는 게 아니라 인력을 작용할 겁니다. 그대로 유지를 할 겁니다. 이해갔어요? 잠깐 동안은. S가 열었을 때, S가 열었어. 그러면 A점에서 자기장의 세기는 어떻게 변할 것이냐 라고 되어 있네요. 음... 조금 약해지긴 하겠지. 약해지긴 하겠지. 왜냐면 전류에 의한 외부 자기장도 있었을 때는 당연히 더 세지겠지만 전류에 의한 외부 자기장은 사라지더라도 강자성 막대가 가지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조금 자기장 세기가 약해지겠고, 상자성 막대를 강자성으로 막대를 바꿔버리게 되면 A점의 자기장이 좀 세지겠지. 서로 당기는 게 강할 테니까. 그래서 얘는 좀 강해질 것이다 하시면 되겠죠. 자, 사 번. 두 코에 마-, 모두 막대를 넣지 않았을 때보다 내부 자기장이 커진다. 저 뭐 말이 좀 어렵다 이씨.
막대를 넣지 않았을 때보다 넣은 게, 맞지? 넣은 게 더 커진다. 어, 뭐 틀린 말은 아니겠지. 맞죠? 자, S를 열었어. S를 열게 되면 상자성 막대는 자성을 잃겠지만 갑자기 강자성 때문에 다시 생겨. 그러니까 뭐야? 그냥 잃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셔야겠죠. S를 열었을 때 강자성 막대는 자기화된 상태가 그대로 유지된다. 맞는 말이죠? 맞죠? 얘 때문에 얘가 자성을 잃지 않는 거예요. 알겠죠? 원래는 잃는데. 전류의 세기를 증가시키면 A점에서 자기장 세기 증가, 이게 당연한 얘기고요. 전류의 방향이 반대로 바뀌어도 A점에서 자기장의 방향은, 방향은 반대로 돼버리죠. 이해가시죠?